낮고 완만한 임야입니다. 평수는 수만 평이고 그 중에 계획관리가 2523평이 포함이 된 땅으로 태양광 사업지로 추천드립니다. 낙찰가는 1억 제안드립니다. 땅은 요겁니다. 차 들어가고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정보 달라 문자도 하지 마시고 전화도 하지 마십시오. 도움 필요하시면 매일 밤 7시에 영상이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는 대한민국 최다 압도적인 숫자 임야 영상 올라가는 임야 전문 채널이에요. 그 내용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제대로 설명드리는 채널입니다. 이런 정보는 값지불하고 돈 받으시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다른 방법이니까 정보 달라 우기지 마십시오. 드리지 않아요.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세요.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네, 여기 차 들어가는 요거 능선 이렇게 가운데가 약간 꺼진 땅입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운데가 좀 꺼진 땅이에요. 요거 태양광입니다. 생활편의시설까지는 4km 거리에 있습니다. 네, 여기 태양광 전지에 시설되어 있습니다. 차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 태양광 시설이고요. 차는 이렇게 들어옵니다.
요거 태양광 시설 현재 돼 있고 차는 이리로 들어옵니다. 예, 태양광 시설 돼 있고요. 차는 이렇게 들어옵니다. 차 들어오는 부분이 요겁니다. 물건지 차 들어오는 도로 포함하고 있는 땅이에요. 요거 태양광입니다. 예, 요게 물건지입니다. 차 들어가는 도로는 이겁니다. 환경 등급은 2등급지입니다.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고, 요 빨간색 요거는 태양광 시설이고 빨간 선은 도로입니다. 예, 이 땅 가로 <coughs> 617m, 세로 430m입니다. 공시가 2억 3,236만 7,520원이에요. 시가는 한 8억에서 그 이상 106억까지 형성되는 지역 땅입니다. 경사는 10에서 15도, 예, 요 정도 되는 완만한 임야이고 30도 이상 26%, 여기 진한 색깔, 예, 여기 능선 남쪽 경사면 그게 30도 이상이고 개발허가 인구 감소 지역이라 30도까지 나오는 지역입니다. 74% 개발 가능하고 임목도 30주가 180까지 됩니다. 예, 경사 5도 추가 30도까지, 임목 30추가 180까지, 표고 10추가 60까지 산지전용허가 완화되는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이에요. 산사태 등급 4등급 43등급 38, 무너질 염려 없는 10에서 15도 이렇게 완만한 임야고, 강수량은 1300에서 1400, 우리나라의 임야 평균 강우량 1260보다 조금 더 오고, 먹는 거 100, 비음형 80관정 필요하겠고요. 온도는 11에서 12도, 마이너스 15도까지 내려가고 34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양토, 작물 재배 보장되는 땅이고, 참나무 대표 수종으로 혈액수 포함해서 146억, 소나무 조경수 4280억, 솔잎 134억, 그래서 수배 가치는 4,560억 원입니다. 탄소 흡수량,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은 3,941만 원이에요.
이 땅에 소나무 있습니다. 농약 치지 않으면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쓸 수 있고요. 전국 소나무 분포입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로 아파트 공사비에 2에서 3% 들어가고요. 고양시 일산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으로만 500억 투입하고 분양 완판했습니다. 소나무 40cm 지름 시들목 2천에서 3천만원, 2010년 기사예요. 지금은 2배 이상 올라서 4천에서 6천만원 합니다. 그럼 지름 1cm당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 소나무 조경수 납품가는 지름 1cm당 100만원에서 150만원입니다. 소나무 큰나무 2천만원 훌쩍 2010년 기사예요. 이 땅에 소나무 4,414억이 있습니다. 가장 낮은 고도 여기 도로 들어오는 191m예요. 가장 높은 고도 여기 315, 고도차 124m, 아파트 층수로 51층 높이 540m에 22.96 경사입니다. 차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229, 278, 232, 247. 예, 땅 모양이 고기가 이렇게 생긴 겁니다. 원하시면 깎아버릴 수도 있고요. 땅의 길이를 보면 남쪽 584, 가운데 999, 북쪽 549, 동쪽 403, 전체 땅의 둘레는 2535m입니다. 나중에 경계 측량할 때 둘레 참조하시고 공시가 적용해서 측량비 나옵니다. 이 땅에 살 수 있는 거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치에서 살자 제가 만든 단어이고요. 태양광 사업 가능합니다. 태양광 사업은 평당 시설비가 31만 2,500원 들어가고 평당 전기 생산은 0.25kW, 평당 수익은 6,825만원 나옵니다. 요거 참조하시고 그린 환경 일자리, 친환경 청정 에너지는 앞으로 대세입니다. 앞으로 그렇게 가야 돼요. 이 땅에서 태양광 사업할 수 있습니다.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고요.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하나하나 분양할 수 있는 임야입니다. 수목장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대행해 드립니다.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사업들이에요. 개발허가 30도 기준으로 74% 개발 가능하고 그 기준으로 751개까지 숲야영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94억 사업지가 됩니다. 매출 근거는 요거 보시고요. 전국 최고 인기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오늘 물건.
예, 이 땅에 대한 상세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태양광 사업지로 추천드립니다. 수배양장도 가능하고요. 소나무 4,414억 있습니다. 낮고 완만한 한 80% 쓸 수 있는 땅으로 보셔도 돼요. 낙찰가는 1억 제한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